키마, 안녕하세요. 킴스하비입니다. 23년 8월 출시 예정 레고 마인크래프트 신제품 소식입니다. 21247 아홀로틀 하우스입니다. 정가 37,900원, 부품수 242개입니다. 미니 피규어는 수중탐험가 드라운드, 아홀로틀과 돌고래가 들어있고요. 귀여운 바닷속 아홀로틀 집을 만들 수 있는 세트입니다. 지붕이 열리는 집 내부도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양동이에 담긴 아홀로틀을 표현해준 게 재미있고 모래 속에 숨겨진 상자도 구현되어 있네요. 아홀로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필구 제품 되겠습니다. 다음은 21248 호박농장입니다. 정가 53,900원, 부품수 257개입니다. 미니 피규어는 스티브와 마녀, 회색 개구리가 들어있습니다. 귀여운 호박집과 작은 맹그로브 늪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트 색깔이 바뀌었는데요. 맹그로브 삽과 보트를 표현해 주었습니다. 21240 늪지 모험이 연상되는 제품이네요. 집 내부도 빼곡하게 꾸며주었는데요. 호박파이를 만든 것 같고 개구리 불도 표현을 해주었네요. 호박집의 문도 열리고 작은 호박농장과 회색 개구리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구성이 괜찮은 귀여운 제품이네요. 다음은 21249 조합상자 4.0입니다. 정가 106,900원, 부품수 605개입니다. 메인 모델은 전초기지 느낌의 건물이고요. 두 번째 모델은 고양이 하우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조합상자답게 세 가지 추가 모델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스컬 아레나 아닌가요? 크리퍼, 좀비, 스티브, 알렉스의 기본 캐릭터와 청록색 양, 고양이 두 마리가 들어있는데요. 한 마리는 특이하게 앉아있는 모습이네요. 다섯 가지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창의력 발달에 좋은 제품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21250 아이언골렘 요새입니다. 정가 157,900원, 부품수 868개입니다. 철골렘 모양의 대형 건물이 인상적인데요. 크리스탈 나이트, 골든 나이트, 스켈레톤과 충전된 크리퍼, 철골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건물이 분리가 되는데요. 대형 철골렘으로 변신! 지도도 두 개나 들어있고 건물 안에 이건 용광로처럼 보이네요. 23년 하반기 마인크래프트 끝판왕으로 필구 제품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23년 8월 출시 예정 레고 마인크래프트 신제품 4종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레고에서 협찬받은 닌자고 몽키키드 신제품 리뷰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킴스하비.